제팔 과 세례받으신 예수님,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부터 십칠 절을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피를 들고 자기의 사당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죽정이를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나
요한이 말하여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다 같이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다 같이 아멘. 네. 시작하는 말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세례는 죄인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 죄 씻음 받는 거룩한 예식인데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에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려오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하는 말씀이 들려왔습니다. 예, 세례는 왜 받는 거라고 그랬어요? 세례는 죄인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에 이제 죄 씻음을 형식적으로 표하는 그런 거룩한 예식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데 왜 세례를 받으셨을까? 왜 받으셨을까요?
하나님이 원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모든 그 사람들은, 구원받는 사람들은 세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을 또 상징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독생자이지만 또한 예수님이 인성을 입고 오셨어요. 성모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그 마리아의 피와 마리아의 그 채 안에, 저 자궁 안에서 이렇게 탄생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인성이 세례를 받으셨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물에서 올라오실 때 아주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그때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 같은 모양으로 내려서 예수님에게 임하시고, 그리고 하늘에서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는 큰 음성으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나의 기뻐하는 자라 하는 그런 말씀을 들려주셨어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세례 받으신 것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죄인들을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의 독생자, 세상의 구세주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그런 예식이었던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일 번 보시겠습니다. 일 번. 세례 요한이 내 뒤에 오시는 예수님은 나보다 능력이 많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였습니까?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푸노라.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아멘. 지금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러 가셨을 때 세례 요한이 뭐 깜짝 놀라면서 아, 참 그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 거예요. 어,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분이다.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라. 여러분, 세례 요한은 이스라엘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예요. 최고의 큰 선지자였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예수님과 자기를 어떻게 비교, 비교해서 말해요? 나는 그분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한다. 그건 뭐냐면 그 예수님은 너무나 거룩하시고 높으신 분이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의 몸종이 되기에도 부족한 사람이다. 신을 든다는 것은 그 주인의 몸종이 되어서 신을 갖다가 신켜드리고 하는 이런 일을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세례 요한이 왜 그렇게 예수님이 위대하고 크신 분인가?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분은 어, 너희에게 어, 불과 성령으로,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성령의 불로 성령의 세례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예루살렘 교회가, 초대 교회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이 모여서 기도해야 하는데, 그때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이 각 사람에게 불로 임해서 그때 성령 충만 받은 초대교회 백이십 명의 성도가 세계 최초 예루살렘 교회의 교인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불세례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네, 불세례를 받아야 돼요. 물세례는 이것은 다분히 형식적이에요. 세상 교회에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과정을 거치면 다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불세례는 이건 사람이 줄 수 있는 게 아니고 어디서 내려온다고요? 하늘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옆에 사람은 불세례를 줘도 그 옆에 바로 앉아 있는 사람은 불세례를 안 주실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돼야 돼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돼야만 불세례를 받을 수 있어요. 아멘. 네. 이 번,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따르기 위해서 세례 받으러 요단강으로 오셨을 때에 세례 요한이 무슨 말을 하였습니까? 십사 절입니다. 시작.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 요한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자기에게 세례 받으러 오시는 그 예수님을 알아봤어요. 수천 명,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 받으러 올 때 요한은 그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면서 세례를 베푸는데, 예수님이 오실 때는 아, 저분은 하나님의 메시아로구나, 저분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는 분이로구나, 그래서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참으로 정직하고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자기가 누군지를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상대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고백을, 이게 말이죠, 자기를 따르는 수많은 제자들 앞에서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은 정직하고 겸손하지 않은 사람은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도 항상 정직하고 겸손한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이제 삼 번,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위기에 죄 씻음 받는 예식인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었는데 무엇 때문에 세례를 받으셨습니까? 네. 어, 십오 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네, 요한은 정말 예수님에게 세례를 줄 수가 없었어요. 자기가 정말 자기 같은 보잘것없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세례를 베푼다는 것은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요한이 정직하고 바른 마음이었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우리가 이와 같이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모든 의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그렇다는 거예요. 다 같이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사람 되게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녔어도 목사라 할지라도 하나님 뜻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이 알지를 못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이 기억도 못해요. 왜? 하나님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한 사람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한 사람들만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얼마 전에 운전을 하고 가는데 전화가 왔어요. 전화를 받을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으니까 전화를 받았더니 그 전화기에서 아주 거친 목소리가, 여보시오! 자동차를 남의 차 앞에다 이렇게 대놓으면 어떡하느냐고, 빨리 빼주라고 해서. 아니 선생님, 어, <laughs> 내가 보니까 나이가 나보다 한 스무 살은 젊어 보이는 사람인데, 아, 제 차는 지금 제가 운전하고 가는 중입니다. 그러더니 전화를 툭 끊어버려요. 아이 세상에 그렇게 몰상식하고 그러면, 아이 미안합니다. 제가 절, 전화를 잘못 걸었습니다. 그래야 옳지요. 그런데 사람들이 분노가 많아요. 막 이 세상이 살기 힘들으니까 그냥 막 분노를 나타내요. 어제도 어떤 목사 부부를 이렇게 젊은 부부를 만났는데 그 사모가 그래요. 아, 우리 목사님은 다 잘하는데요. 화를 자주 낸다고 자기한테. 와, 왜 화를 자주 내는 거야 그랬더니, 아, 애들을 너무 엄하게 하는. 이 사람아, 자네가 낳았어? 사모가 낳았지. 사모가 열 달 동안 뱃속에 아기를 품고 있다가 낳았고, 그리고 아빠가 아무리 아이들을 사랑한다고 그래도 엄마만큼은 사랑할 수가 없는 거야. 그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엄마가 자녀보다 더 사랑하기 때문에 덜 사랑하는 아빠는 인기만 끌으려고 애들한테 좋은 소리만 하고, 엄마는 그러면 안 되니까 그걸 가르치려고 훈계하고 야단도 치는 거지. 어디다 대고 화를 내, 적반하장도 이러고 있어. 다시는 화내지 마. 그랬더니 예, 그, 그 저 최사모 앞으로 이 사람 또 화내면 나한테 전화해. 녹음해가지고 보내네. 그래. <laughs> 여러분, 화내지 마세요. 아멘.
아멘.
화내면은 큰일 나요. 조그만 일로 화내다가 큰 사건 내는 사람들도 수도 없이 많아요. 화를 내는 것은 사탄의 아주 사탄이 바로 와서 물고 늘어져요. 마귀는 우리가 서로 화내고 싸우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와서 그냥 완전히 큰 사건이 되도록 충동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 뭐라고 했어요? 오래 참고, 그리고 종류에 있어서 어떤 경우에도 모든 것을 견뎌주는 것이, 그게 사랑이라고 했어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 사랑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이 있는데, 사랑을 단 두 마디로 말하면 시간적으로 오래 참고 모든 경우에 다 참고 견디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에요. 여러분들도 참고 견디면서 서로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이 날씨 덥고 이런 때에 뭐 이 불쾌지수가 높아지고 힘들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참으세요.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내 친구도 사랑하고 내 옆에 있는 사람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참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그 다음에 사 번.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을 때에 어떤 특별한 일이 있었습니까? 십육 절 시작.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할렐루야. 여러분 혹시 하늘이 열리는 거 보셨어요? 하늘 열리는 거, 하늘 열리면 큰일 나요. 성령의 역사가 아닌데 하늘이 열리면 인류의 종말이 오는 거예요. 근데 나는 기도하다가 천국 문이 열리는 건 봤어요. 천국 문이 열리는데 거기서 그 안에서 막 찬란한 빛이 막 비춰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기도할 때 환상으로 천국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그 찬란한 빛이 비치는 그 문으로 가니까 그 안에 길이 황금으로 된 길이 펼쳐져 있어요. 천국은 황금길이에요. 황금길. 할렐루야. 아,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가난하고 힘들게 살아도 천국에 가면 황금길을 걸으며 죄도 없고 슬픔도 없고 병도 없고 밤도 없고 늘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고 그런 삶을 몇 년 동안 살 수 있다고요? 영원토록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복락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믿는 사람은 어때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 성경의 말씀을 순종하고 실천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바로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 그랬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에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분명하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습니까? 그러면 그 말씀에 순종하세요. 그 말씀을 실천하세요. 그래야 인정받는, 그래야 합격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 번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받고 요단강 물에서 올라오셨을 때에 하늘에서 어떤 말씀이 들려왔습니까? 십칠 절 시작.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죄가 없는 예수님께서 마치 죄인처럼 세례를 받으셨어요. 강물 속에 들어갔다 나와서 얼마나 그냥 머리도 다 젖고 옷도 젖고 그냥 꼴이 이상해지셨죠. 근데 예수님은 세례받을 이유가 없는 분인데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예수님을 하나님이 내려다보시면서 너무 기뻐하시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말에 순종하기 때문에 내가 기뻐하는 자라. 할렐루야. 네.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기뻐하셔요. 여러분이 꼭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서 예배드리는 모든 사람들 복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참으로 하나님의 뜻이라면 무슨 뜻이든지 무슨 말씀이든지 꼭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사랑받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